아, Hi?
Hi.
아, 오늘 제가 또 커맨드 작업 하나 쭉 해왔습니다.
음, 이번엔 깔끔하네요, 일자로.
요즘 에, 그 옆으로 덧붙이기가 귀찮아갖고 오늘은 예, 제가 돌진을 만들었습니다.
예.
돌진.
돌진.
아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잡아다가 벽에다 갖다 박아버리는 게 가능해요.
아, 이제.
파괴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이, 앞, 앞이 안 보여요. <laughs> 앞이 안 보여. 벽이 어디야? 여기다, 여기다.
오, 두 마리 잡아 죽였는데.
와, 이렇게 라인하르트 돌진인가요? 뭐 아무튼 만들어 왔습니다. <laughs> 에.
아, 라인하르트.
참고로 근데 이거 entity 판정이라서요. 그 아이템도 갖다가 끌어다 죽여버릴 수도 있어요.
예.
<laughs> 죽어라, 나 다이아검.
아.
난 예전부터 너가 싫었어.
<laughs> 컴,
아, 좋구. 아!
예.
내가 당할 줄은 몰랐네. 이거, 이거 저도 잡혀요, 이거. 참고로 이거 이제 맞돌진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돌진. 이렇게. 이게 맞돌진하면은 이제 이거 무적 상태라서 아무도 못 죽여요. 뭐 잡, 아, 잠깐만!
아.
아, 졌다.
커맨드 블럭이 널 배신했어. 아.
죽어라, 이 자식.
아.
이 자식, 죽어! 아!
이걸 이용하면 회피도 가능하지.
재밌지 않나요, 이거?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주면, 아, 어, 잠깐.
재밌어요.
이렇게 해서 콰. 돌진 커맨드였습니다.
아, 재밌네요. 한 칸 밀렸어요.
컷? 아니, 이게 아!
돌진.
밟을 수 있었는데. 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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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, 오.
아, 아, 이것도 못합니까? 아, 허접이시네요.
아니. <laughs>
허접이시네요. <laughs>